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셀프 빨래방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셀프 빨래방은 직접 친구들이 가서 빨래를 하는 곳인데요. 대부분 가정에 있는 세탁기로 우리가 빨래를 하지만 큰 이불이나 신발을 빨 때, 그리고 옷을 빨리 세탁하고 건조해서 입고 싶을 때 등 셀프 빨래방을 이용하게 됩니다. 오늘 선생님도 큰 이불을 빨려고 셀프 빨래방에 왔어요. 요즘의 셀프 빨래방은 세제와 섬유유연제가 자동으로 들어가서 더러워진 옷이나 이불만 가져와서 빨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 그럼 셀프 빨래방 이용 방법을 한번 살펴볼까요? 세탁기 이용 방법을 한번 쭉 읽어보고 조금 뒤에 직접 빨래하는 영상으로 자세히 살펴봅시다. 먼저 현금, 지폐를 챙겨서 동전 교환기에 가서 오백 원 동전으로 교환합니다. 오백 원 동전으로 자동 교환되는데요. 이 동전 교환기가 우리 친구들이 보일 거예요. 그럼 여기에 지폐를 넣어주면 동전으로 자동으로 교환이 됩니다. 친구들이 먼저 오백 원짜리를 준비해오면 좋지만 사실 오백 원짜리 동전을 우리 친구들이 많이 구할 순 없잖아요. 그럴 때 이 동전 교환기를 통해 이렇게 동전을 교환하면 됩니다. 다음 세탁기로 가서 킬로그램을 확인합니다. 세탁물이 크거나 양이 많을 경우 킬로그램이 큰 세탁기에 빨랫감을 넣습니다. 선생님도 이불을 빨기 위해서 세탁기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십팔 킬로그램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이 세탁기에 빨랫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불과 베개 커버를 세탁기에 넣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옷 또는 이불을 이렇게 넣어봅니다. 그리고 문을 꼭 닫습니다. 손을 끼지 않게 조심히 꾹 눌러 닫습니다.
다음으로 원하는 코스에 따라 동전을 넣습니다. 최소 코스, 표준 코스, 고급 코스, 최고급 코스가 있는데요. 코스가 높을수록 빨래를 더 많이 해주고 더 깨끗하게 해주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되고 코스가 높을수록 가격은 비쌉니다. 선생님은 고급 코스로 오늘 빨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오백 원짜리 교환한 동전을 여기에 넣습니다. 자세히 화면을 살펴보면 숫자가 줄어드는 모습이 보입니다. 동전을 넣은 만큼 그 가격이 점점 줄어들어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코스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생깁니다. 이렇게 하나 생기고 또 하나 넣으면 다음 표준 코스도 넣을 수 있네요. 선생님은 고급 코스를 하기 위해서 오백 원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백 원을 더 넣고 코스를 손으로 눌러주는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빨래가 네, 돌아가고 시간이 되면 빨래가 완성이 됩니다. 빨래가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세제는 따로 넣을 필요는 없어요. 자동으로 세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세제와 섬유유연제는 세탁 동작 시 자동으로 투입되니 절대 따로 넣지 마세요. 원래 주의사항은 빨래하기 전에 읽어보면 좋았을 텐데 선생님은 지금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세탁물을 넣기 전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세요. 대부분 흰 세탁물과 색깔 있는 세탁물은 반드시 구분해서 세탁하세요. 흰색 세탁물에 물이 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주머니 속을 꼭 확인해보고 또 방석, 쿠션, 인형 등 건조 시 다른 빨래와 섞이면 건조가 덜 된다고 합니다. 이런 주의사항을 우리 친구들이 자세하게 한번 읽어봅니다. 화면을 멈추고 한번 주의사항을 따라 읽어봅니다.
자, 빨래가 돌아가는 동안 주변을 살펴보니 운동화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네요. 다음에는 선생님이 신발을 빨러 한번 와야겠어요. 세탁기에서 빨래가 다 되었다면 이제 건조기에 넣습니다. 건조기는 옷을 말려주는 곳인데요. 옷과 이불을 뽀송뽀송하게 말려줍니다. 이렇게 킬로그램 수가 여기 건조기에도 있는데 무게가 무거울수록 높은 킬로그램의 건조기에 넣어서 우리가 건조를 합니다. 여기에도 동전 투입구가 있는데 선생님이 사천오백 원 동전을 넣으려고 합니다. 오백 원 전용 투입구에 동전을 넣습니다. 건조기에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온, 중온, 고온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빨래를 조금 더 뽀송뽀송하고 또 이불이기 때문에 잘 마르지 않을까봐 고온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 고온으로 이제 건조가 시작돼서 뽀송뽀송한 이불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늘 선생님과 셀프 빨래방을 이용해 봤는데요. 사람이 없는 무인이라고 해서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고 매너를 잘 지켜서 이용 수칙에 맞게 이용하도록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편리한 만큼 그 매너를 잘 지켜 이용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